네, 안녕하세요. 오늘 현대로템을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 현대로템 오늘 약보합권으로 24,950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도 좀 이렇게 저점이 밀렸어요. 지금 최근에 이 증시가 좀 좋지 않습니다. 이 현대로템에 어떤 악재가 있어서 빠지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 주가라는 게 이런 식으로 좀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여러분들이 좀 장기적으로 이 종목 봤을 때 이 성장 가능성이 크다 이러면 오히려 이런 눌림목 구간, 매수의 관점으로 좀 바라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이 현대로템의 성장 모멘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올해는 역대 최대 실적이 예상이 되는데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좀 뒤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좀 중요하게 살펴봐야 될 이 증시만 먼저 빠르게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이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우선 뉴욕주 3대 증시는 이 과대 낙폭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좀 소폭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국내 증시도 이렇게 좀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피는 이렇게 좀 기관이 물량을 받쳐주면서 다행히 2400선을 좀 지켜줬어요. 자, 또 이 코스닥은 지금 이렇게 외인이 들어와주면서 다행히도 이런 박스권을 좀 아직 유지를 하는 모습입니다. 자, 올해 좀 저점을 찍고 이렇게 좀 반등이 나와줬지만 현재는 조정을 받는 모습이거든요. 사실 이번 연도도 증시 전망이 좀 좋지 않다라는 거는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급등하는 종목은 꼭 나와주기 마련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좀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좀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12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아침에는 제가 이 아이큐어 종목, 이 종목을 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9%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 아이큐어는 이탈리아 제약회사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이렇게 좀 강세를 보였고요. 오늘은 9% 갭을 띄우고 장중에 21%까지 터치를 해줬습니다. 자, 시가를 보시게 되면 3,400원. 자, 체결가도 3,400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8시 50분에서 55분 사이에 이렇게 좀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이 5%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1, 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24일날 MDS테크, 23일날 소프트센, 22일날 휴맥스홀딩스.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5%씩 한 달이면 100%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1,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5%면 50만 원이고 그렇게 20일이면 1,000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욕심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5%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현대로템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 젤렌스키가 K무기 찜하자 방산 ETF가 10% 상승했다라는 내용인데요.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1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좀 지속이 되고 있어요. 이 가운데 이 젤렌스키 대통령이 한국산 무기 지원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언급을 하면서 이 국내 방산주를 담은 ETF도 두 자릿수의 수익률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방산업체들은 지난해 역대 최대 수출 규모를 달성한 데 이어서 올해도 추가 수주로 실적 증가세를 이어나갈 전망이에요. 지난해 이 방산 수출액이 약 22조거든요. 지금 러시아 전쟁에 이어서 최근에 이 미국과 중국의 안보 갈등이 심화되는 등 세계적으로 충돌과 대립 잠재적 분쟁 위험이 점차 확대되는 추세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각국의 이 방위력 강화를 위한 국방비 증액과 또 무기체계 기술 고도화 경쟁이 올해까지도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현대로템은 이 방산뿐만 아니라 지금 최근에는 이 호주 전동차 사업 수주도 앞두고 있죠. 제가 이 내용 좀 저번 주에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지금 금액 자체가 2조 원 규모입니다. 이 현대로템은 이미 호주에서 한번 사업을 수주한 성공 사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번 수주 가능성 역시 좀 높게 평가되고 있어요. 자, 또 이 중요한 포인트가 윤석열 정부가 취임 2년차를 맞았다라는 이런 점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5년 대통령 단임제를 운영하는 우리나라는 집권 1년 차에는 이 행정부 구성, 또 2년 차에는 이 성장산업 정책 발표 모멘텀이 부각이 돼요.
실제로 김대중 대통령 2년차에는 정부의 적극 후원을 받았던 이 IT 업종, 또 이명박 대통령 2년차에는 이 녹색 성장 테마주, 박근혜 정부 2년차에는 이 화장품이나 제약, 또 문재인 정부 2년차에는 이 2차전지 관련주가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어요. 자, 이 방산이나 또 이 원전은 윤석열 정부의 대표적인 정책 수혜주입니다. 투자 지원 정책들이 구체화되는 과정에서 이 차별적인 모멘텀이 기대가 돼요. 자, 차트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21선 이 사이에서 상하파동을 이렇게 그리다가 좀 21선 이탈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좀 반등이 나와줘도 저항 맞고 하락이 나와줬죠. 또 이때도 이렇게 갭을 띄웠지만 저항 맞고 하락을 하는 이러한 모습. 이 주가는 21선을 사이에 두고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렇게 21선을 이렇게 좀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 그럼 조정이 나와줘도 지지받고 상승할 가능성이 커요. 자, 이격이 이렇게 벌어지니까 다시금 조정이 나와주죠. 그러면서 이렇게 좀 만나는 지점에서 다시금 지지받고 상승하고. 자, 하지만 지금 이 좀 그림과 마찬가지로 21선 이탈을 하면 어떻게 돼요? 반등 나와도 이렇게 저항 맞고 하락이 나와줘요. 또 반등 나와도 저항 맞고 하락하고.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1차적으로 이 중요한 그림, 21선을 돌파해주는 그림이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21선을 돌파해주면서 이 5일선과의 골든크로스를 형성을 하는 이러한 그림이 좀 중요한 그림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선 이 증시도 좀 받쳐줘야 돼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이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이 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마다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금 좀 차트를 살펴볼게요. 자, 우선 지금 자리에서 좀 지지를 받아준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지만 저점이 좀 밀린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 자리까지 좀 하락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좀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와준다 그러면 우리가 이 자리까지 좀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근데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에서 다시금 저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자리를 좀 거래량을 동반을 해주면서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 그럼 이런 자리가 또 지지 라인이 되거든요. 그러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는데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까지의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이 자리에서 다시금 좀 저항을 받을 거고요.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좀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좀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 나올 때 다시금 잡아간다. 그러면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좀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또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주식이라는 건 대응이에요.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100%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1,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